안녕하세요. 김천 건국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어모면 동자리의 이 차선 변에 있는 포도밭을 보러 나왔습니다. 도로 전면을 길게 접하고 있는 반듯한 땅이네요. 공부상 면적은 약 칠백 평이지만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약 천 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 토지의 일부에 주택을 짓던지 아니면 공장이나 창고 등의 다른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한 부지입니다. 포도밭의 내부 모습인데요. 올자옥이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일찍 수확해서 올자가 붙은 듯하네요. 용도에 맞게 쓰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